여러분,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한남점 김태영입니다. 아, 이제 한남점에도 이십이 년식 아, 시승차들이 준비되고 네, 하나둘씩 들어오고 있는데요. 오늘 보여드릴 모델은 이십이 년식 스트리트밥 블랙 컬러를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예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이십일 년식과의 가장 큰 차이는 아, 휠의 디자인이 바뀐 점이 아, 가장 큰 차이점인데요. 아, 실제로 저도 보니까 아, 뭔가 예전에 이제 스포크 휠보다는 훨씬 더 탄탄하고 뭔가 꽉 차 있는 느낌이 드는 아, 그런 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델은 전시차는 아니고요. 아, 올해 한남점에서 사용할 시승차이고요. 아, 먼저 이 모델을 아, 생각하고 계셨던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어떤 형태를 띠고 있는지, 어떤 것들이 바뀌었는지를 한번 소개해드리고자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아, 오히려 관리하기에도 훨씬 편하고요. 아, 기존의 이제 스포크 휠보다는 더 탄탄하게 아, 되어 있는 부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의 시승을 원하시는 분이면 저한테 미리 전화를 주셔서 시승 예약을 하고 방문을 하면 시승도 가능하니까 네, 저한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아직, 어, 시승을 위한 준비, 뭐 엔진 가드라든지 다른 옵션들은 완벽하게 장착이 되진 않았습니다. 곧 준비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직접 주행하는 간단한 시승 영상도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